안녕하세요 여러분, 토친입니다. 자, 오늘 목 상태가 안 좋은데 조금 빠르게 진행을 해볼게요. 오늘 준비해온 내용은 시즌 졸업 이후 스펙 구간별 뉴비분들이 어떻게 어디서 사냥하면 좋을까, 이거에 대한 내용이거든요. 자, 요게 그래서 오늘 준비해온 내용이거든요. 뉴비분들이 시즌 졸업을 하고 나면은 스펙이 대략 260에서 270공, 동검별 받으면은 270공이에요. 이거 웬만하면 받으세요 꼭. 그리고 300방 이상의 스펙을 갖게 되실 겁니다. 그러면 이때 뭘 진행하시면 되냐면은, 이거는 직접 보여드리면서 할게요. 처음에 시즌 졸업하고 나면은 흑정령한테서 성장지원 푸가르의 도움이란 퀘스트를 수주받을 수 있거든요. 시즌을 졸업하면 학사모란 아이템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러면은 이 템을 가지고 푸가르를 찾아가시면은 성장지원, 새로운 도약, 그리고 한계 돌파라는 퀘스트를 각각 한 번씩 받을 수가 있습니다. 계정당 1회씩. 그리고 이 중에서 이 성장 도약 퀘스트를 받으시면은 도약의 마르니돌이라는 아이템을 주거든요. 요게 만샤운수, 로나로스, 그리고 세레카네묘, 트시라페어, 그리고 붉은 늑대 브라, 이렇게 물약작 사냥터에서 각각 하나씩 진행이 가능한데, 요거 횟수를 채우면은 카프라스의 돌을 600개씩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총 3000개를. 그래서 이거를 카프라스 3000퀘라고 명명할게요. 이거 카프라스 3000퀘까지만 요거를 진행을 해주세요. 요게 나중에 방어력 스펙 올릴 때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받아주신 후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스펙 구간에 맞는 사냥터로 찾아가서 파밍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가 전제 조건이라고 보시는 거예요. 처음에 270공 300방 이상이신 분들, 그런 분들은 이제 기동성이 좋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 알티노바 지역에서 1시 방향으로 올라가면은 켄타우루스 무리가 있습니다. 여기는 한방 사냥터거든요. 그래서 기동성이 좋은 직업들, 뭐 워리어라든가 무사, 매화, 전승 자이언트, 그리고 레인저, 이런 친구들이 여기서 이제 동선 돌아가면서 한방 사냥터를 이제 쓱싹하면서 사냥하는 곳인데, 여기서 노시면 되고, 그리고 기동성이 안 좋은 직업들, 이렇게 wizard라든가 요즘 한창 대세인 뭐 우사, 도사 이런 친구들을 하고 있는 분들은 여기 하이델 마을 6시 방향에 있는 북쪽 늪지대, 여기가 엘비아 포곤 사냥터거든요. 여기에서 사냥하시면 됩니다. 근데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이 기동성 좋은 직업들도 여기 켄타우루스까지 가려면은 너무 멀잖아. 그러니까 그냥 하이델 아래쪽에 있는 북쪽 늪지대에서 파밍을 하시면 돼요. 여기가 북쪽 늪지대인데 지금 보시면은 몹이 없거든요. 그래서 아니 여기 오라면서요, 여기 사냥터 아닌데요, 이렇게 당황하지 마시고 여기는 엘비아 기믹을 써서 들어가야 됩니다. 엘비아가 뭐냐면은 쉽게 말해서 이렇게 버려진 절액 구간 사냥터들 있죠. 절액 구간 사냥터를 특수 기믹을 부여해서 중간 단계의 사냥터로 펌핑을 시키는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엘비아는 엘비아 영역으로 입장을 해야 되거든요. 입장 방법이 어떻게 되냐면은 여기 우측 상단에 보시면은 엘비아 영역이라고 하는 녹색 아이콘이 있습니다. 이걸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엘비아 영역으로 들어갈 건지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그래서 입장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아래 하단에 잠깐의 타임바가 차오르게 되고, 그리고 나서 다 차면은 들어갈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이게 지금 들어온 모습입니다. 지금 보면은 몬스터들이 있고 이름이 다들 시뻘겋죠? 네, 요렇게 엘비아 영역으로 들어와서 사냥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자, 그런데 이럴 수가 있습니다. 몸이 약한 직업은 300방에 와도 여기가 좀 아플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광명석 세팅을 좀 해주시면 되거든요. 어떻게 하냐면은 거래소에서 검색하시면은 이렇게 땅의 광명석, 철벽이라는 게 있을 거예요. 요거를 4개 사서 박아주면은 서리방패 효과가 생기면서 모든 피해 감소가 좀 대폭 오르게 되거든요. 정 많이 아프신 분들은 요거를 채용하시고 사냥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도핑도 있는데 도핑 같은 경우에는 제가 따로 영상으로 정리한 게 있으니까 그쪽을 참고해 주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 260공에 300방까지는 주로 여기서 파밍을 하시면 되고요. 아, 맞다. 그리고 또 한 게 있습니다. 이거 엘비아 영역 있죠. 엘비아 영역이 지역별로 나눠져 있는데 이 일대 하이델 마을 주변은 세렌디아의 엘비아 영역이라고 부르거든요. 그리고 옆 도시의 칼페온 마을 주변은 칼페온의 엘비아 영역이라고 이렇게 따로 명명이 돼 있어요. 이 주변마다 기믹이 하나씩 다른데 일단 하이델 주변에 있는 세렌디아 엘비아 영역의 기믹만 좀 설명드릴게요. 여기는 특별한 기믹이 뭐가 있냐면은 정령무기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가 사냥을 진행하다 보면은 뭐 오기에르, 발타라 이런 식으로 각 속성을 가지고 있는 정령들이 한 번씩 등장을 해요. 되게 직관적으로 등장하니까 확인은 금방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 친구들한테 대화를 걸면은 정령의 특별한 힘 버프를 주거든요. 요거를 받으면은 엘비아 영역 몬스터들한테 매우 큰 추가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데미지가 크게 펌핑이 됩니다. 한마디로 요게 떴을 때가 잡템을 왕창 먹을 수 있는 피버 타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것만 좀 신경 써주시면 돼요. 그리고 정령 무기는 어떤 제약이 있냐면은 한 번 습득을 하면 10분 지속에 20분 쿨 타임이 있습니다. 20분 쿨 타임 끝나기 전에 정령을 한 번 더 만나서 대화를 걸어도 이 특별한 힘을 못 받아요. 20분 지나기 전에는. 그래서 좀 쉽게 생각하자면은 10분마다 돌아오는 피버 타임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은 편할 겁니다. 요게 다예요. 요것만 아시면 됩니다. 자, 그럼 다음은 270공에 330방에 도달하신 분들, 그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크 캠프로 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크 캠프 같은 경우에는 어디에 있냐면은 하이델 마을에서 여기 9시 방향에 보면은 오크 캠프라고 여기 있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아까 전에 앞에서 보여드렸던 엘비아 기믹을 써서 입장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강력한 몹들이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기믹은 제가 예전에 뉴비분들이 자주 가는 사냥터 기믹 정리 여기 영상에서 자세히 소개를 드렸거든요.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은 그쪽에서 참고하시면 되고, 그래도 간단히만 좀 찝어드리자면은, 자, 오크 캠프에서 사냥하다 보면은 저기 이렇게 붉은 오크 감옥이라는 게 보일 겁니다. 요거를 깨주면은 이 안에서 빛의 정령이라는 애가 나와요. 그래서 그 빛의 정령이란 애를 구해주면은 얘가 일정 주변 영역에 결계를 펼치면서 주변 몹들한테 반각 디버프를 묻힙니다. 그거 덕분에 몬스터들을 한결 더 수월하게 잡을 수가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감옥이랑 정령 기믹을 활용해가지고 여기서 사냥을 진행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오크캠프의 주 수익은 잡템이랑 발타라의 불꽃, 그리고 공허의 씨앗입니다. 얘네들은 그냥 상점에 갖다 팔아버리시면 되고요. 그리고 사냥을 하다 보면은 이거 밤의 조각이랑 숲의 심장이라는 아이템도 같이 주게 될 거거든요. 얘네들은 그 액세서리 개량템 제작 재료예요. 그래서 이런 거 모아놨다가 나중에 재료가 쌓이면은 술잔으로 바꿔서 팔아 드시면은 됩니다. 자, 다음은 270공에 350방, 이런 분들은 홍림체에서 파밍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도 관련 기믹을 정리해놓은 영상이 있으니까 네, 궁금하신 분들은 그쪽을 한번 참고하시면 되는데, 사실 여기는 딱히 크게 어려운 게 없거든요. 그래서 영상 안 봐도 됩니다. 그냥 박사만 해도 수월하게 진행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사냥터의 특징은 제자리 사냥터고요. 그 다음에 자동 사냥 패턴이 있다는 것입니다. 말 그대로 자동 사냥이에요. 그래서 사냥터의 피로도가 굉장히 낮습니다. 그 덕분에 요즘 한창 인기인 사냥터고요. 그래서 여기 주수입원은 똑같이 잡템이 있고요. 이건 그냥 주순대로 창고에 파시면 됩니다. 그리고 은은한 어둠의 포식, 이거는 강화 스택을 올려주는 아이템이거든요. 이거는 그냥 주스면 내가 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하고요. 진짜 돈벌이는 얘네들입니다. 이 새벽의 수정 시리즈들, 쟤네들을 가열하면은 이렇게 새벽의 정수 아이템으로 받을 수 있는데 개당 1억이죠. 그래가지고 요게 주수입원이기 때문에 홍림체도 돈이 상당히 많이 벌린다. 그래서 오캠에 들어가신 분들은 최대한 빠르게 방어력 바짝 올려가지고 다음 사냥터인 홍림체까지 들어가는 게 가장 좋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담으로 요즘에 유입분들이 많아가지고 홍림체 자리 구하기가 어렵다 그러거든요. 그럴 때는 임시방편으로 여기 거인족도 괜찮습니다. 여기 거인족은 어디에 있냐면은 칼페온 지역에 있거든요. 여기가 칼페온 지역의 엘비아 영역입니다. 그래서 아까랑 동일하게 거인족 주둔지로 와가지고 엘비아 영역으로 접속하시면 되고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사냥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여기는 마르니의 밀실을 이용할 수가 있거든요. 마르니의 밀실이 뭐냐면은 나만을 위한 개인 사냥터 서버라고 보시면 됩니다. 말 그대로 나만을 위해서 준비된 개인 서버예요. 최대 1시간 5분까지 사냥이 진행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시간이 다 소진되면은 강제로 퇴출되는데, 퇴출된 상태에서 접속을 유지하고 있으면 접속 시간만큼 다시 시간이 회복하는 기믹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처음에 1시간 5분 동안 사냥하다가 쫓겨났어. 그리고 접속을 다시 1시간 유지하고 있으면은 이게 다시 1시간이 차가지고 제2입장이 가능하다. 그래서 사냥을 다시 이어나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아그리스의 열기라고 그 잡템 수량 증가시켜주는 게 있는데, 거인족은 아그리스 열기 안 써도 되니까 평소에는 홍림체에 가서 아그리스를 쓰시고, 그리고 홍림체 자리 없을 때는 거인족으로 가는데, 거인족에서는 아그리스 열기 효율이 안 좋으니까 그냥 아획죽만 찢어서 거기서 그렇게 파밍하시면 된다. 이 정도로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300공에 400방 달성하신 분들, 이분들은 엘비아 귄트랑 데키아 초승달 요 두 곳을 위주로 다니시면 됩니다. 먼저 엘비아 귄트인데, 여기는 단일 개체를 주로 상대하는 곳이라서 내 직업이 범위가 좁거나 지속딜이 높다 하시면은 우선적으로 가시면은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똑같이 개인 서버로 입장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입장하시면 돼요.
여기 도는 방법을 잠깐 좀 설명드리자면은 처음 접속하시면은 이렇게 석상이 된 덩어리 몹이랑 주변에 작은 쫄 3마리가 있을 겁니다. 얘네들을 먼저 처리를 해주세요. 자, 이렇게 쫄몹들을 처치하면은 이제 이 덩어리 몹을 칠 수가 있거든요. 덩어리 보시면은 지금 방어력 증가 버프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땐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데 조금만 있으면 이거 방어력 증가 버프 풀립니다. 백 어택 꾸준히 넣다 보면은 이제 체력이 까일 거예요. 그럼 이제 지금 체력이 까였죠. 그럼 이 상태에서 이 친구를 절반 피까지 까야 놓으면은 얘가 갑자기 퍼포먼스 시전하면서 이렇게 주저앉거든요. 그리고 주변에 있는 작은 몹들이 깨어납니다. 그러면 그때 주변에 보시면은 이렇게 트롤 주술사 석상이 있을 거예요. 이 석상으로 다가가서 조금 대기하고 쫄몹들이 다 모일 때까지 기다리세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저쪽에 큰 덩어리 몹이 다시 부활했죠? 그러면 쫄몹이 다 모이면은 이제 석상이랑 같이 얘네들을 두들겨줍니다. 그럼 지금 석상 피가 까이면은 석상이 깨지면서 이 친구들이 다 돌이 돼요. 돌이 되면서 이제 얘네들한테 반각 디버프를 묻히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때 쫄몹들을 빠르게 처리해주고 그 사이에 저한테 온 이 덩어리 몹까지 같이 때려서 마무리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한 젠 정리예요. 이렇게 한 젠을 정리했으면은 다음 젠으로 이동을 해서 똑같이 아까랑 동일하게 덩어리 몹 근처에 있는 쫄몹 3마리를 처치를 해주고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여기서 이제 주의할 점이 뭐냐면은 바로 이 덩어리 친구의 데미지가 굉장히 아프다는 거거든요. 빨간 장판이 깔리면서 이 친구가 발구르기를 시전하죠. 이러면은 데미지가 굉장히 크게 들어오거든요. 제가 지금 432방이고 도핑이 돼 있어서 피가 3분의 1밖에 안 까였는데 아마 400방 분들이 오시면은 저거 그대로 프리 히트 맞으면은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 친구가 발구르기 패턴을 할 때 전방 가득이나 무적기로 버티면서 맞딜을 넣어주시면 되거든요. 만약에 내가 아직 캐릭터의 숙련도가 낮아서 맞딜을 잘 못 넣겠다, 맞딜 넣다가 죽었다 하시면은 그럴 때는 그냥 발구르기 패턴 나오면은 Q가드나 S가드로 버팅기거나 무적기로 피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도 아그리스 효율이 굉장히 높아가지고 벌이가 상당히 준수하고요. 주 수입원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자템이 있고요. 그리고 아까 전에 거인족 때 소개드렸던 결정화된 절망, 그리고 데보레카 반지를 먹을 수 있는 잊혀진 망각의 증표, 그 다음 침식의 귀걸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고 여기서 파밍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도 특별한 기믹이 있는데 자세히 설명하지는 않을게요. 왜냐면은 그냥 낙사로 진행이 가능한 곳이어서. 대신에 정 궁금하신 분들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예전에 뉴비분들이 자주 가는 사냥터 기믹 정리 영상에서 함께 소개드린 게 있거든요. 정 궁금하신 분들은 그쪽을 한번 봐주시면 매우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데키아 초승달인데 여기가 요즘 핫한 사냥터 중 하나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자리 사냥이 가능하고 몹들 패턴이 빨라서 정말 쉬지 않고 무한대전을 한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졸잼 사냥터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공격 범위가 그닥 넓지 않아도 됩니다. 어지간하면은 광역딜이 가능한 폭딜 직업이던 아니면 공격 범위가 작은 지속딜 직업이던 그냥 잘 모르겠으면은 여기 와서 파밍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대신에 여기는 데키아의 등불이라고 하는 특별한 아이템이 있어야지 사냥이 가능한 곳입니다.
데키아 등불은 어떻게 구하냐면은 캐릭터 레벨 61 이상을 찍고 오딜리타의 올룬의 계곡에 위치한 아레델 NPC한테서 대화만으로 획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사용 방법은 사냥터 UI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데키아 기믹의 사냥터에서 요거 소환 위치 고정 해시태그 위에 마우스를 올려보시면은 보시는 것처럼 데키아 등불을 사용할 수 있는 위치를 미니맵에 찍어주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보시고 찾아가시면 되고요. 등불 사용 가능한 지점에 찾아가시면은 이렇게 갖가지 사냥터 테마에 맞는 기둥 같은 게 있고 그 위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보라색으로 빛나는 아이콘이 있을 겁니다. 여기 앞에서 인벤토리에 있는 데키아의 등불을 우클릭으로 켜주시면은 활성화가 됩니다. 그래서 활성화가 되면은 이후에는 이런 식으로 몹들이 쏟아져 나오니까 그냥 사냥을 진행하시면 돼요. 그리고 데키아 등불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일정 시간마다 에너지를 소모하는데 이때 에너지 회복 방법을 간단히만 말씀드리자면은 거래소에서 판매하고 있는 장등급의 오우거 라이텐의 목걸이랑 그리고 마력의 광명석 결정을 구매해서 같이 가열해주면은 이렇게 데키아의 불빛이라는 아이템이 나오거든요. 그럼 그거를 인벤토리 하단에 있는 데키아의 등불 충전 버튼을 클릭하시고 여기다가 등불이랑 그리고 아까 전에 만들었던 그 불빛을 넣고 충전을 시켜주기만 하면 됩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본격적인 데키아 초승달의 기믹인데 여기도 진짜 간단해요. 그냥 낙사만 하시면 됩니다. 근데 400방 분들은 조금 위험할 수도 있거든요. 밤 시간대에 끔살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사냥을 진행하다 보면은 이렇게 주변에 흑요석 전기라고 하는 토템이 나오는데 얘를 일정 시간 동안 방치해두면은 주변 몹들한테 방어력 상승 버프를 주거든요. 그래서 딱 300공에 걸쳐진 분들은 엔간하면은 이것도 신경 써가면서 몹들이랑 같이 패서 깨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수정 세팅을 넉다운으로 맞춰가시면 좋습니다. 여기 몹들이 넉다운 기믹을 자주 유발해가지고 그렇게 설정하시면은 사냥을 할 때 조금 더 원활한 진행이 가능하실 겁니다. 그리고 여기 주수입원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아그리스 열기 효율이 좋아가지고 자템 수익이 꽤나 짭짤하고요. 그리고 데보레카 반지를 두 개씩 먹을 수 있는 마녀의 증표, 데보레카 반지 완제랑 이렇게 나옵니다. 네, 그래서 여기도 꽤나 준수한 수익이 나오는 곳이라서 300공에 400방 달성했다 하신다면은 어지간하면은 여기서 노시는 게 좋아요. 아까 앞에서 소개드렸던 귄트는 그 발구르기 패턴이 좀 까다로워가지고 아차하면은 죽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요즘 웬만하면은 다들 이쪽으로 오는 실정입니다. 자, 그럼 다음은 310공에 410방 여기에 도달하신 분들은 데키아 카드리, 툰그라드 유적지, 그리고 조금 무리인 듯 싶지만 도깨비 숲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먼저 데키아 카드리 쪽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사실 여기도 300공에 400방쯤에 와도 좋은데 여기서 사냥하다 보면은 지휘관 개체가 있거든요. 그래서 걔랑 억까 패턴에 맞물리면은 즉사할 수 있어가지고 안정빵으로 이쯤 구간에 추천드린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사냥터 정보 UI에서 위치 확인하고 찾아오시면 되는데 대신에 여기는 기믹 수행을 좀 잘해줘야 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사냥을 진행하시다 보면은 바닥에 빨간색이랑 하얀색이 반반 깔린 원형 장판이 깔리게 되거든요. 이때 여기서 빨간색 장판을 밟고 있으면은 큰 피해 데미지를 입게 되고요. 하얀색 장판을 밟으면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강력한 버프 효과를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때문에 콤보 지속 중이라도 웬만하면은 꼭 하얀 장판 쪽으로 이동해서 버프를 챙겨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이 장판이 뜨는 타이밍은 이 버프 지속 시간이 끝날 때쯤에 딱 기가 막히게 맞물려서 뜨거든요. 그래서 사냥 중에 이렇게 버프 타임 꾸준히 체크해 가면서 아, 이때쯤이면 장판이 뜨겠구나 하시면은 그때 이동 준비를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사냥을 진행하다 보면은 이렇게 아래 메시지랑 함께 지휘관 몹이 등장하거든요. 그렇게 지휘관이 처음 등장하면은 이 친구가 방어력 증가 버프를 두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지금 보시면은 주변에 이렇게 검은색 구체가 두 개 소환되어 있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지휘관은 어떻게 잡냐면은 이렇게 소환된 검은 구체 뒤에 들어가 있으면은 이 친구가 여기 들이받으면서 넘어집니다. 그리고 방어력 증가 버프가 풀리게 돼요. 지금 보면은 없죠? 그래서 요때 극딜을 박아줘가지고 이 친구를 제압하면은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할 점, 이 친구가 일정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다시 일어나거든요. 그리고 또다시 일정 시간 내에 이 친구를 처리하지 못하면은 이 친구가 다시 공허의 기운을 흡수한다면서 무적이 되고, 그리고 다시 주변으로 쌍불알을 두 개 소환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다시 패턴을 처음부터 다시 수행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최대한 빠르게 이렇게 눕혀져 있는 상황일 때 처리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여기 기믹 끝이에요. 장판 잘 피하고 지휘관 빠르게 처리하고 요것만 잘 수행해주면은 여기서 파밍하는데 어렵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수정 세팅을 인추 세팅으로, 인추 극딜 세팅으로 맞추시는 게 사냥 효율을 높이는데 훨씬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주수입원 같은 경우에는 여기도 아그리스 효율이 좋거든요. 그래서 잡템 배부르게 먹을 수 있고요. 그리고 아까 전에 초승달이랑 마찬가지로 데보레카 반지 완제랑 잊혀진 망각의 증표 이렇게 획득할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또 하나, 여기가 초승달보다 아그리스 효율이 좋아가지고 보다 장시간 파밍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그리스 열기를 좀 아껴서 쓰고 싶으신 분들은 초승달보다는 귀찮더라도 이쪽에서 우선적으로 파밍을 진행해 주시는 게 조금 더 좋습니다. 자, 다음은 퉁그라드 유적지입니다. 여기는 기동성이 빠르고 순간 폭딜이 높은 직업들한테 유리합니다. 그리고 아그리스 열기를 사용하지 않아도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곳이라 현재까지도 인기가 굉장히 높은데요. 대신에 보시는 것처럼 이동식 사냥터라서 좀 많이 귀찮아요. 그리고 여기는 대략 한 320공 정도부터가 제대로 된 효율이 나오거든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아그리스 열기가 없으면은 갈만한 곳이 마땅치 않아가지고 여기도 미리 앞당겨서 설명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 기믹 같은 경우에는 잼마다 보시면은 이렇게 녹색 이름이 달려있는 인도자라는 몬스터들이 한 마리씩 배치돼 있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얘들을 우선적으로 처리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주변으로 기믹 버프가 들어가게 되고, 그리고 나서 남아있는 몹들 체력이 일정 수치 이하로 내려가면은 얘네들이 자폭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돌다 보면은 푸타레크가 소환됐다는 기믹이 뜨는데 이거는 그냥 어려울 거 없어요. 그냥 잡몹을 대량으로 뿌리는 패턴이거든요. 하늘에 커다란 새가 나타나서. 그래서 소환되는 몹들 체력이 약하니까 그냥 잠깐 쉬면서 제자리에서 주변 몹들 다 정리해서 빠르게 잡템 챙겨주는 패턴이다. 이 정도까지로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여기 주수입원에 대한 이야기인데 여기도 잡템이 꽤나 쏠쏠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아그리스 효율이 좋지 않아가지고 여기서 아그리스 안 키는 곳인데 그럼에도 드랍되는 양이 많아가지고 잡템 수익이 꽤 괜찮아요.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그리고 그 밖에도 잊혀진 망각의 증표랑 그리고 포식의 정수 아이템들을 드랍하거든요. 예, 요것도 아마 잘 안 팔릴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주스면은 그냥 내가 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제보로는 이거 어둠 포식의 기원으로 만들면은 그나마 좀 팔린다고 하거든요. 요 점 참고해 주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아침의 나라에 있는 도깨비 숲입니다. 여기도 홍림체랑 똑같이 제자리 사냥터고요. 그리고 무려 자동사냥 기믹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 자동사냥은 홍림체보다 간격도 짧고 지속이 길어가지고 사냥에 대한 피로도가 굉장히 적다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자세한 기믹에 대한 이야기는 아까 앞에서 보여드렸던 영상에 나와 있으니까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그쪽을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사실 여기는 310공에 410방이면은 효율이 그렇게 크게 나오질 않습니다. 대신에 이때는 그냥 그 소란자라고 해가지고 두억신이가 있거든요. 그 친구가 나와서 장판을 깔고 자동사냥 패턴이 시작되는데 그 자동사냥 패턴으로 인한 수익만 보고 가는 곳이다 라고 보시면 편하겠습니다. 근데 그런데도 수익이 제법 나쁘지 않고 또 아침의 나라 사냥터가 사실상 확률적으로 나오는 새벽 수정들에 대한 의존도가 높아서 자동사냥에 기대고 싶을 정도로 피곤한 날에는 찾아가 주셔도 좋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여기서 만약에 제대로 된 효율을 보고 싶으신 분들이라면은 330공, 그러니까 소프트 캡 1100 이상이면은 충분히 볼 수 있다 라고 참고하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세팅은 극공으로 가시면 돼요. 주수입원 같은 경우에는 여기도 아그리스 효율이 좋아가지고 잡템 수익이 괜찮고요. 그리고 아까 홍림차랑 마찬가지로 은은한 어둠의 포식의 기원이랑 그리고 새벽의 수정 시리즈가 나온다. 딱 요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마지막입니다. 330공에 420방 이상. 여기는 어둠 추종자의 침소로 오시면 됩니다. 요즘에 가장 핫한 곳이 여기거든요. 여기는 적당한 범위랑 이동거리 그리고 높은 딜성능만 있으면은 짱짱한 효율을 볼 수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요즘에 대세 캐릭터, 대세 직업들은 다 여기 와서 사냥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대한 자세한 정보도 제가 얼마 전에 영상으로 자세히 정리해 두었으니까 기믹에 대한 것은 그쪽을 참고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근데 사실 영상을 안 봐도 크게 상관이 없는 게 사실상 여기가 무지성 닥사만 진행을 해도 알아서 기믹이 파괴되고 득템하고 그런 곳이라서 딱히 굳이 구태여 안 찾아보셔도 되는데 그래도 자세히 알고 싶다 한다면은 한번 시청해주시면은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다만 밤 패턴 때 좀 조심해야 됩니다. 아무래도 여기가 현존하는 솔폴 사냥터 중에 제일 높은 곳이다 보니까 데미지가 정말 말도 안 되게 들어오거든요. 특히나 이제 물몸 직업들은 밤 시간대 말 그대로 끔사를 당할 수가 있어서 조심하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단순히 딜만 잘 넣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생존 무빙도 칠 줄 알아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수입은 여기도 아그리스 효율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래서 잡템이 굉장히 배부르게 나오고요. 그리고 포식의 정수랑 잊혀진 망각의 증표, 그리고 올림의 불꽃이랑 카부아 파편 이런 것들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간혹 이렇게 40억 이상을 호가하는 올림의 불꽃이나 카부아 유물 완제가 떨어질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요즘에는 보기 드문 득템의 재미가 있는 사냥터다 이렇게 보시면은 좋겠습니다.
여기도 극공 세팅으로 채용해서 도시면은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스펙 구간별 추천 사냥터 정리랑 기믹 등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네, 이 영상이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끝! 아이고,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